친구들 안녕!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지 말고 걸어볼까 싶어서 지하철 정기권을 끊었어요. 그리고 새벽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니 기분은 좋지만 괜시리 걷기 싫어져서 cruiser board를 타기로 결심했어요. 푸딩 언니는 결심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cruiser 보드계의 정석 오빠. 호주 브랜드인 penny 이십칠 인치 cruiser board가 물 건너 푸딩 언니에게 도착했어요. 지금 당장 박스를 뜯어버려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는 목요일에 내다 버릴 거예요. 어이구, 생각보다 무겁다 이거. 푸딩 언니의 집 월세 절반 가격의 cruiser board예요. 집을 타고 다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 안녕! 너를 호주로 보내겠다. 아이고!